태양경배 의지관. 숨 한번 크게 쉬고 마시며 위로 머리 제끼고 내쉬며 아래로 숙여서 이마 다리에 마시며 오른발 뒤로 골반 낮추고 고개 들어요. 내쉬며 왼발 뒤로 무릎 가슴 바닥에 엉덩이 위로 볼록. 마시며 코브라 골반 바닥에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고개 들고 내쉬며 왼발 가져와서 전굴 숙여요. 마시며 위로 머리 제끼고 내쉬며 손 가슴 앞으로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뒤로 고개 들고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내쉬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앞으로 내쉬며 오른발 가져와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좀 더 제끼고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확장. 마시며 위로 조금 더 제끼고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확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확장. 마시며 위로 뒷벽 눈에 보이게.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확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더 넘어가요. 골반 밀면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무릎 가슴 바닥에. <clears throat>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지막 세트. 마시며 위로 더 제끼세요. 엉덩이 힘주고. 내쉬며 아래로. 내쉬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내쉬며 왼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내쉬며 오른발 전굴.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내려가서 두정박. 손 짚고 다리 뒤로 뻗어서 몸통 세우세요.
어깨 머리 힘 빼고 다리 먼저 뒤로 쭉 뻗어서 길게. 고개 돌려서 오른쪽을 보고 왼옆구리 늘리세요. 턱이 어깨 위로 올라가게. 반대로. 앞에 보고 바닥 밀면서 등 더 세우고 배꼽을 바닥으로. 어깨 살짝 뒤로 접으면서 골반 뜨지 않게 꾹 눌러주고 목을 뒤로 밀어서 머리 뒤로. 편한 눈으로 천장 볼 수 있게. 머리가 불편한 것 같으면 흔들흔들해서 머리랑 목이랑 힘을 빼세요. 손으로 바닥을 더 밀어주면서 배부터 바닥으로 내려오세요. 한 번 더. 손으로 바닥 누르면서 일어나서 골반 바닥에 손으로 바닥 밀면서 등 더 세우고 배꼽은 더 바닥 쪽으로 누르세요. 어깨 살짝 뒤로, 목 뒤로, 머리 뒤로. 머리 힘 한 번 더 빼주고 날개뼈를 뒤로 접으면서 가슴뼈를 더 천장 쪽으로, 날개뼈 뒤로 접고 가슴뼈 더 천장 쪽으로, 발가락 콕 찍어서 골반 한 걸음 앞으로. 가슴뼈 더 천장 쪽으로, 어깨 더 뒤로 접어요.
배부터 바닥으로. 턱 받쳐놓고 엉덩이 흔들흔들 하세요. 다시 손 가슴 옆에, 오른다리 옆으로 기역자. 일어나서 오른 무릎 1cm 바깥으로 밀어내고 허벅지 안쪽 바닥에 손으로 바닥 밀면서 등 더 세우고 턱이 어깨 위로 올라가게 왼쪽 목 옆선 늘려서 머리 뒤로 제끼세요. 오른발을 보면서 호흡 하나, 골반 더 바닥으로, 허벅지 안쪽 바닥으로, 둘, 셋, 넷, 다섯. 앞에 보고 내려와서 반대쪽. 일어나서 무릎 조금 밀어내고 밀면서 허벅지 안쪽을 바닥에 꾹 눌러요. 등 세우고 턱 어깨 위로 올려서 오른쪽 목 옆선 늘리고 뒤에 있는 발 보세요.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에 보고 내려가서 팔꿈치 가슴 앞에 내놓고 상체 세워요. 다리 마저 접어서 디귿자. 한쪽 한쪽 확인하고 아랫배 바닥으로 누르면서 골반 살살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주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고 약간 편하게 느껴지는 데가 있고 좀 불편한 데가 있고, 조금 불편한 쪽에 갖다 놓고 배를 바닥으로 무겁게, 가슴은 들고 팔꿈치로 바닥 누르면서 숨 쉬세요.
팔 한번 펴볼까? 밀어요, 뒤로. 그러고 있어, 그냥. <laughs> 윤선아? <laughs> 그렇지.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 이거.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그러니까, 나 원래 되게 안 했었는데.
계속 해야 돼.
자꾸 하니까 또 낫네.
된다니까. 조금 더 밀어봐, 뒤로. 궁뎅이를 조금 더. <laughs> 그렇지, 눌러, 그리고. 이야, 지금 혼자 우뚝 서 있네.
그러니까. <laughs> 제일, 제일 잘해. 재밌다.
슬슬 내려와요. <laughs> 가서 발바닥 한번 모아주고, 발바닥 그대로 꿈틀꿈틀 발바닥. 지영이 또 세상 편하게 있네. <laughs> 가슴 들고 자기 발 얼마나 떨리는지 한 번씩 확인하세요. 발을 바닥에 붙일 수 있으면 붙여요. <laughs> 나는 안 붙어서 들고 있는 거야. <laughs> 붙이고 싶은데 안 붙어. 그래, 눌러. 될 것 같아, 지환아. <laughs> 좋겠다.
엄지발로 하는 거야.
엄지발이라도 붙이고 싶다, 정말.
근데 뒤꿈치를 누르면 엉덩이가 너무 아프더라고.
그러니까.
응. 깨져.
근데 윤선 씨는 이게 좀 바깥으로 끼워져 있어서 잘 될 것 같은데.
나도, 아니, 나도 이거 처음에 막 저랬었어. 저 끝에 계신 분처럼 막 이랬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래. 뭐든 자꾸 해야 되는데.
어, 나도 저랬었어. 운동 떴었어.
너무 아프니까 하기 싫은 거지.
어, 맞아.
<laughs> 나도 참 이게 하기 싫어요.
어, 하다 보니까.
근데 윤선아, 뒤꿈치 모아. 발바닥. 그거 오므리느냐, 그 차이가 되게 커.
뒤꿈치도 모으고 엉덩이도 좀 깔아앉혀야 돼.
그러니까. <laughs> 어디다 합의를 보면 안 돼.
어, 다리를 내리면 엉덩이가 들리고, 이제 <laughs> 엉덩이 내리면 다리가 또,
맞아.
달달달 떨리고 있어 지금.
나도 지금 떨고
어,
<laughs> 발가락.
있어.
진짜, 진짜.
나 지금 겨드랑이 땀 떨어진다니까 지금.
어, 이게 진짜 되게 아프다고?
아파요. 아. 근데 이거 유연한,
네, 사시나무냐고 발이 지금.
어, 지금 막 떨고 있어.
나도 여기 지금 달달달 떨리고 있어.
어,
근데 좀 이게 이쪽, 이 다리뼈가 약간 바깥으로 끼워져 있잖아, 넓게.
음,
그러면 좀 편할 줄 알았는데 또 그렇지도,
그래도 똑같이 아파.
이제 슬슬 풀고 내려와서, 아이고, 다리 흔들흔들. <laughs> 다리 흔들흔들.
엉덩이 들고 무릎 앞으로 펴줘보세요. 발을 바깥으로 빼서 조금 앉는 거 힘들면 무릎 넓게 벌리고 발 잡고 뒤로 누우세요. 가능하면 무릎 모아주고 누워서 윗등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양손 갈비뼈에 얹어보세요. 내쉴 때 갈비뼈를 바닥 쪽으로 꾹 누르면서 등 전체를 바닥에 대려고 하세요. 무릎 조금 더 열어도 되니까 지영아 무릎 조금만 더 열고 등을 바닥으로 계속 눌러줘요. 갈비뼈도 눌러요. 여기에서 엉덩이 살짝 들고 뒤꿈치를 엉덩이 밑으로 집어넣으세요. 한쪽 한쪽 뒤꿈치를 엉덩이 밑으로 골반이 높아지게. 그리고 다시 갈비뼈를 바닥 쪽으로 꾹 누르면서 괜찮으면 무릎을 좀 오므려 보고 무릎이 동동 뜨는 것 같으면 그냥 무릎 넓게 벌리고 등 바닥에 지영아 등 바닥에 누워. 무릎 벌려. 이거 앞벅지랑 무릎이 더 늘어나요. 이게 등 있는 거야. 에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여기 눌러. 내쉴 때 여기 집어넣어. 그래야 여기가 더 늘어난다고. <laughs> 괴롭지? 너 이거 좀 자주 해라. 눌러요. 이거 누워있을 때 뭐가 제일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아요.
그럼 여기 눌러. <laughs> <laughs> 네가 제일 심각하다.
네.
이야, 이야. 여기 많이 땡기니?
네.
이 폼롤러로 좀 비벼. 여기 짱짱하네 그냥 아주 그냥. <laughs> 어? 짱짱해. 돌덩어리야. 너는 왜 벌써 뺐어? 어?
는 거예요.
이게 는 거라고? 더 넣어.
어. 무릎이 너무 아파. 오른쪽 무릎이. 오른쪽이.
너도 돌덩어리구나. 아유, 얘는 더하네.
엉덩이가 뒤로 제껴 있으니까 이렇게 붙이는 게 힘들고 무릎이 아프죠.
그렇지. 그래서 네가 여기가 좀 늘어나면 backbending 할 때 좀 편해지지. 여기 <laughs> 어떻게 해?
이게 는 건데.
이거 완전히 다 깔고 앉아야 여기 쫙 늘어나는데 그 시원함을 알아야 되는데. <laughs> 발 다시 엉덩이 옆으로 빼주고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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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빼주고 꿈틀 꿈틀. <laughs> 거기에서 가슴 들어서 머리 뒤로 제끼세요. 머리 뒤로 확 제껴요. 거기서 괜찮으면 양손 만세해서 팔꿈치 잡고 팔꿈치를 바닥으로 꾹 누르면서 겨드랑이 늘리세요. 양손 서로 팔꿈치를 잡아. 그리고 얘로 서로 눌러줘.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괴로우면서 얼마나 털리지. 이렇게. 야, 엉덩이 내려, 엉덩이 내려. 엉덩이는 바닥에 묻어 있어야 돼. 이 겨드랑이만 늘려, 겨드랑이. 예. <laughs> 숨 쉬어요, 크게. 손 풀어 내리고 머리 바닥으로. 뒤꿈치 잡고 일어나요. 팔꿈치로 바닥 밀면서 꿈틀꿈틀 일어나요. 엉덩이 깔고 앞으로. 무릎 오므려. 오므리거라.